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오늘도 상승을 했습니다. 뭐 어저께는 조금 눌렸죠. 고가 대비해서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해서 마감이 됐어요. 고가가 한 육 퍼센트대, 그리고 저가가 한 사 점 팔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니까 한 십 퍼센트 이상 되고, 종가 기준에서 평균 따지면 한, 한 구에서 십 퍼센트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단기간에 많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근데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왜 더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언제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지금 한국 시장에서 에이치비엠을 포함해서, 그쵸? 에이치비엠이 사실 큰 범주에서 보면 에이아이 반도체 쪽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쵸? 그냥 뭐 봐야 된다기보다 거, 거기 안에 속해 있죠. 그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에 대한 범위를 늘려야 되는지 그 내용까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요, 요즘에 입으로 떠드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타점을 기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어떤 종목을 얼마에 어떤 방식으로 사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 타점, 즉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다 보니까 인증을 제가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네가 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냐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제가 일단 인증을 먼저 할게요. 자, 제가 조회를 계속해서 누르고 있죠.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어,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이고요. 기간은 일월 이일부터 삼월 팔일 오늘 종가까지입니다. 그 기간 동안에 어, 제 계좌 수익률은 백이십팔 점 육오 퍼센트예요. 두 배 이상의 수익을 두 달이 채 걸리지 않아서 냈다. 뭐 시장이 좋아서 냈는가 딱 보면 이 기간 동안의 시장 수익률은, 조회를 다시 눌러볼게요. 그쵸? 시장 수익률은 일 퍼센트가 채 되지 않아요. 시장은 그렇게 좋은 움직임을 보이지 못했지만 내 계좌는 백이십팔 퍼센트의 수익이 났다. 제가 계좌 수익률을 오픈하는 건 이 밑에 보이시죠? 파란색 손실본 부분까지 다 포함된 수익률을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이에요. 어떤 종목을 하는지 이해를 한다면 이런 계좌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종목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일단 그 내용부터 볼 텐데, 지금 처음에 하니까 사피엔 반도체가 나오죠. 그리고 이 사피엔 반도체는 상장을 이월 달에 했습니다. 근데 여기 정확하게 B라고 찍혀 있죠. 무슨 얘기냐면 매수한 날이고 매도한 날입니다. 그쵸? 거의 뭐 가격대에서 찍혀 있는 거니까 매도하고 빠지고 매수하고 올라간 거죠. 그리고 신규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죠. 자, 매물대를 굉장히 신경 써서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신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른 종목군 같은 경우에도 매번 이렇게 신규 상장주를 매매할 수 없죠. 그쵸? 그래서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하고 있다. 그런 부분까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일단 사피엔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월 달에 신규 상장을 했고요. 정확하게 신규 상장한 첫날에 제가 매수를 들어갔고요. 매수한 가격은 사만 삼천칠백 원, 그리고 다음날, 그쵸? 첫날 상한가 갔고 다음날 오만 오천구백 원에 끝났습니다. 다음날 오만 오천구백 원에 끝났고 제가 매도한 가격은 이십칠 점 육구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나왔죠. 그리고 나서 쭉 하락하는 구간을 겪고 나서 공모가까지는 하락하지 않았지만 반등을 확인하고 다시 매수하고 하루 빠지고 오늘 주, 어, 어저께죠.
어저께 다시 추가 매수하고 매도한 결과 이날도 상한가를 갔어요. 어저께인데. 그래서 십칠 점 구이 퍼센트. 여기서 주목할 점은 내가 매도하면 올라간다예요. 즉 추세에 대한 매물대에 대한 이해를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같은 경우에 어떤 종목을 매매했는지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어떤 종목을 매매했는지 보겠습니다. 에이디 테크놀로지. 자, 먼저 이 내용을 보셔야 돼요. 삼월 팔일 시장가 매수 에이디 테크놀로지 여덟 시 오십일 분. 그쵸? 무슨 내용이냐면 장 시작 전에 종목이 나가고 모두 동일하게 매매할 수 있게 장 시작 전에 진행이 된다. 그쵸? 시장가 매수한다는 건 상한가 주문이고요. 아래 호가부터 체결되기 때문에 시가에 무조건 체결을 시키겠다는 겁니다. 두 종목이 진행됐는데 에이디 테크놀로지, 시그네틱스 이렇게 두 종목이 진행됐고요. 근데 여기서 특징점이 있죠. 제가 이월 달에도 매매를 해서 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부분을 확인하고 이번 주에 적극적으로 공략한 결과 오늘도 급등을 했고 오늘 또 샀습니다. 매수 체결된 가격을 보면 삼만 칠천육백 원, 삼만 칠천오백오십 원, 사만 팔천오백 원 이렇게 진행이 된 부분을 볼 수 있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한 가지 내용밖에 없습니다. 주식은 싸게 사는 게 아니다. 제가 이쪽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이어가려고 노력을 한 게 아니라, 그쵸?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수 관점을 지속적으로 잡고 있죠. 이런 부분에서 이해를 해야 돼요. 내가 싸게 살라고 하면 장기간 물릴 수밖에 없다. 자, 제가 다른 종목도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제가 한미반도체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반도체 관련된 이야기를 드리면 뭐 엑시콘, 자, 내용 보세요. 오늘도 상승을 하기는 했지만 저는 어제 매도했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신고가 구간에서 매수했다는 걸 볼 수 있고 이월 달에 그쵸, 충분히 어, 눌림목 구간에서도 확인 후 매수를 했다. 그 결과 십사 점 칠팔 퍼센트, 그쵸, 이런 부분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코세스나 이런 종목을 보더라도 정확하게 제가 계속해서 일월부터 매수를 한 결과 십일 퍼센트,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을 이어오고 있는 상황을 볼 수 있죠. 뭐 다른 종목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페스아크 이월 달에 제가 매매한 결과 그쵸, 거의 한 일주일이 채 걸리지 않는 시간 동안 삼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빠졌고요. 그리고 다시 다음 타점을 기다리고 있다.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어떤 종목도 그쵸, 혼자서 움직이는 종목이다 아니다 이런 부분이 아니라 저가를 확인하고 그리고 신고가를 만드는 구간에서 내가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되고 그랬을 때 이 정도의 수익, 그쵸? 자, 디아이를 보더라도 어때요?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그쵸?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수익이 발생하고 그런 부분이 다 합쳐져서 아까 전에 봤었던 제 계좌 수익이 만들어지고 그 내용을 토대로 제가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진짜 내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증은 뭐 요 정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뭐 다른 반도체 종목도 많은데 뭐 굳이 그런 것까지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한미반도체가 올라가는 부분은 실적이 좋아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주식은 실적이 좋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좋아질 것 같아서 올라가는 거예요. 좋아질 것 같은 배경이 있죠. 에이아이, 그쵸? 에이아이 시대가 열렸다. 근데 한미반도체는 여기서 뭐라고 있어요? 반도체. 요걸 만드는 게 아니라 반도체를 만드는 장비를 만듭니다. 그럼 이 장비는 어디 들어가요? 일단은 하이닉스 쪽으로 들어가고요. 지금 하이닉스의 메모리 반도체를 엔비디아에서 사다 씁니다. 엔비디아는, 그쵸? 하이닉스에서 만드는 메모리를 엔비디아에서는 만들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그쵸? 엔비디아에서 보고 있는 부가가치하고 하이닉스에서 보고 있는 부가가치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부분이 더 좋다? 당연히 엔비디아가 더 좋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가 성장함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하이닉스도 성장할 수밖에 없고, 하이닉스가 성장하는 거에 따라서 한미반도체도 성장할 수밖에 없는데, 한미반도체는 거기서 독보적인 장비에 대한 부분을 지금 차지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실적은 좋지 않지만 앞으로 좋아지는 실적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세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렇고, 그런 부분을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자, 제가 주봉으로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십삼 년 초에 주가는 한 만 원 정도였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상승을 했고 쉬었다가 요즘에 또 올라가요. 그쵸? 언제 언제부터인지 보면 바닥을 쳤습니다. 왜? 최악의 구간을 먼저 보내왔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먼저 그 선반영이라 그랬잖아요. 먼저 반영한 부분이 되돌리는 과정을 거치고 나서 오월 달에 엔비디아 실적을 보고 주가가 튀어가기 시작해요. 그랬을 때, 그쵸? 충분히 선반영한 구간에서 거의 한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횡보 구간을 거치고 나서 엔비디아의 실적을 또 확인하고 또 올라가기 시작한다. 그쵸? 그러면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맞다면요, 한미반도체가 지금 어때야 돼요? 실적이 나빠야 돼요. 어때요? 나쁘죠. 이십이 년 십이월, 즉 이십이 년 결산 실적은 영업이익 기준에서 천백십구억인데 이십삼 년 결, 결산 실적은 삼백사십육억입니다. 그쵸? 한미반도체는 여기까지 얘기를 드릴게요. 주가는 미래가치를 반영해서 올라간다. 자, 그럼 여기서 제가 드릴 수 있는 이야기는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까 그건 모릅니다. 그쵸? 그런데 세력의, 일단 그 세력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면 세력들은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 수 있을까요? 모릅니다. 네, 몰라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엔비디아의 실적에 따라서 움직이는 걸 제가 지금 확인시켜 드렸죠. 그런데 엔비디아가 어디까지 좋아질지 한미반도체의 세력이 알 수 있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이라는 허상에 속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 자, 잘 보세요. 어, 한 번의 시세가 만들어졌을 때 어떤 이벤트가 있기 전까지는 계속 올라갑니다. 물론 코스닥에 뭐 흔히 얘기하는 뭐 잡주, 진짜 우리가 얘기하는 뭐 세력들이 핸들링할 수 있는 종목들, 시가총액 오천억 이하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면 그런 게 가능해요. 그런데 한미반도체가 올라가는 건 뒤에 탄탄한 베이스가 있어요. 첫 번째 하이닉스, 그리고 여기에 삼성전자도 붙을 수 있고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뒤에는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쪽에서의 큰 흐름을 한미반도체까지 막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일반적인 종목, 그쵸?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뭐 시가총액 오천억, 삼천억 또는 그 이하 이런 종목이라면 진짜 세력들이 들어와서 흔들어 제낄 수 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요, 펀드 자금이 들어옵니다. 이 정도의 그 규모 사이즈가 되면 그 펀드 자금은 철저하게 로스 컷 기준을 지켜야 돼요. 만약에 그걸 지키지 않으면 그 펀드 매니저는 자리를 빼야 됩니다. 그쵸? 무슨 얘기냐면 올라가는 구간이 매집 구간이라는 거예요. 이쪽 구간, 흔히 얘기하는 거래 없이 횡보하는 구간. 그쵸? 지금은 고가잖아요. 이 고가가 아니라 이쪽 구간이라고 쳐볼게요. 이렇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거래가 현저하게 줄어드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죠. 그쵸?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거래가 현저하게 늘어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 구간에서도 횡보하는 구간에서 거래가 현저하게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매집은 거래가 없을 때 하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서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모아서 보면 그렇게 보이지만 거래가 없는 구간에도, 그쵸? 육백억, 육백억, 그러니까 이거 캔들 하나에, 그쵸? 거래량 캔들 하나에 뭐 육백억, 칠백억, 천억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일반적인 거래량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하지만 그 미래가치에 대한 결과는 누구도 사전에 알 수 없습니다. 그쵸? 사전에 알 수 없는 부분을 세력들이 들어와서 핸들링을 했던 시절이 있었지만 요즘에는 코스피는 아직도 이천 포인트대에서 머물러 있지만 종목별로의 시세가 계속해서 나오는 장세가 근 십 년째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종목별로는 굉장히 사이즈가 커진 종목들이 속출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죽은 종목은 죽고 살, 살아있는 종목은 계속해서 살려놨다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삼 년 전에, 사 년 전에, 오 년 전에도 코스닥은 칠, 뭐 육백, 칠백, 팔백이었고 지금도 육백, 칠백, 팔백이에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십 년 전에도 이천 포인트 초반 중반이었고 지금도 이천 포인트 중반 후반입니다. 근데 삼성전자는 그 기간 동안 계속해서 올라왔어요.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제 감이 잡히셔야 됩니다. 그러면 요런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 기준을 잡을 때는 세력들, 즉 펀드 자금이 들어올 때는 로스 컷 비중을 정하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매집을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구간이 매집 구간이고 이 구간이 시세 구간이라는 소리예요. 매집은 짧게 이루어지고 만약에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하다가 주가가 빠지잖아요. 그러면 핸들링이 불가능합니다. 왜 그런 줄 알아요? 빠지는 조건은 엔비디아가 같이 빠져야 되고 엔비디아가 빠져서 빠지는 종목을 세력들이 붙잡아둔다고 붙잡아둘 수 없습니다. 그쵸? 흐름을 내가 막을 수가 없다는 소리예요. 그쵸? 어떤 주체가 들어오더라도 워렌 버핏도 코로나가 터졌을 땐 손절을 합니다. 그쵸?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철저하게 이 구조에 맞춰서 가야 돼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반도체는 어떤 특정한 상황이 벌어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이것도 진짜 중요한 이야기인 게 제가 뭐 타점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다 그러고 다른 식으로 이야기를 드리는데 정말 오늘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엔비디아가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구간이 언제 끝날까요? 누구도 모릅니다. 상승하는 부분에서의 그쵸, 못 먹은 투자자들의 광기는 막을 수가 없어요. 절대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막을 수 없는 구간에서 어떤 특정한 이벤트가 터져야 됩니다. 저는 그걸 금리 인하로 보고 있고요. 금리 인하가 임박해 있다고는 볼 수 있지만 이번에 에프오엠씨에는 금리 인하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뭐 오월, 유월 달에는 나올 수 있다. 즉 사월 달에는 에프오엠씨가 없어요. 금리 결정이 없다는 소리예요. 오월 초, 유월 거의 한 이십 일경 그 정도의 결정이 날 겁니다. 그럼 오월이든 유월까지는 안전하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주가는 선반영을 하고 최근에 움직임은 가팔라요. 이게 한미반도체뿐만 아니라 엔비디아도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끝물에 왔습니다. 근데 관련주들의 움직임은 다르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엔비디아가 움직일 때 움직인 다른 종목들을 보잖아요. 보세요. 엑시콘 어떻습니까? 신고가 구간에서 어저께 급등 저 십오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사피엔 반도체 이월 달에 이십칠 퍼센트 수익, 이번 주에도 십칠 퍼센트 수익입니다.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네페스아크 자 보세요. 신고가 구간이죠. 상한가 한 방 먹고 삼십이 퍼센트 수익. 그쵸? 이거 다 반도체입니다. 지에스티 어떻습니까? 칠 퍼센트 수익, 이십일 퍼센트 수익 계속해서 먹죠. 다 신고가죠. 이월 달 그리고 삼월 달 계속해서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한미반도체가 꺾이면 이런 종목들 다 같이 꺾입니다. 근데 한미반도체가 꺾이려면 뭐가 꺾여야 돼요? 엔비디아가 꺾여야 돼요. 엔비디아 고평가다 저거 욕하지 말고 내가 이 구간에서 그쵸? 이 큰 흐름에서 어떻게 돈을 먹을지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고 구간에서 돈을 먹으려면 철저하게 타점에 대해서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타점은 가격이고요. 가격은 변화하기 때문에 그쵸? 기준치에 맞춰서 변화하는 가격을 잡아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소통방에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들어오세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요 내용, 즉 타점을 어떻게 잡을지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한미반도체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단기 이 주입니다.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켜야 돼요. 그쵸? 그러려면 가격을 잘 잡아야 되는데 가격에 대한 연구는 정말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대신에 제가 무료 공개하겠다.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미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긴 말 드리지 않겠습니다. 주식시장은 가격에 의해서 움직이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안 되어 있으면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주식은 선반영하고, 그쵸? 선반영하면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고, 올라가는 종목이 더 가고 올라가는 종목은 비싸게 거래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그러면 그 가격대에 대한 부분을 내가 지금 상황에 대입하면 지금 강하고 신고가에 가 있는 종목이 삼, 사, 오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 종목들을 어떻게 잡고 타점을 어떻게 분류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